안녕하세요. 저는 경기도립무용단 막내 단원 이주애입니다. 어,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작품은 원숭이 잡는 덫에 관한 이야기인데요. 어, 원숭이가 과일을 놓지 못해서 덫에 걸리는 장면을 모티브로 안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저의 첫 안무작이어서 많이 미흡한 부분도 있지만 어, 즐거운 마음으로 다 같이 준비했으니까 즐겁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경기도립무용단 단원 김혜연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작품 상태가 형태는 어, 꿈과 이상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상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작품을 보실 때 배우의 대사에 집중해서 들으시고 보시되 어, 배우의 대사에 맞게 움직이는 무용수들의 다양한 움직임 변모를 집중해서 보시면 어, 재미있는 관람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누군가에게 남아있는 이룰 수 없었던 꿈이 어, 절망이기보다 희망으로 어, 생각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작품이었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경기도립무용단의 김용범입니다. 제가 이번 공연에 선보일 작품은 구반문촉이라는 작품인데요. 부제로 선녀와 나무꾼을 모티브로 해서 한 작품입니다. 영상, 그 다음에 아크로바틱, 무용수들의 연기, 그리고 무용수의 대사 전달로 구성되어 있으니 중점으로 보시면 좀 더 재미있는 공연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관객과의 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는 작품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